예전에 살았으니까. 어, 저, 저기 안에 재밌는 거 많고 우리 걸어가. 아이고,
여기 먼저 가보자고. 제인아, 생일 축하. 생일 축하.
등, 으트리, 민, 두르기.
돌승, 후드링, 민드, 후르기.
그치.
나 두고 가네.
아, 롤리팝.
아빠도 화장실 갔어. 악기야? 악기?
알았어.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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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빨리 찾으면 재미없잖아. 천천히 찾으면 재밌잖아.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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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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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총 알아 몰라 너? 오, 뽕.
그 정도면 대, 대포 아니야, 여보?
I don't think so.
<laughs>
No, no, no,
이건 내 거?
이거 엄마래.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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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이거 제인이 있는 브랜드 아니야?
It's never, ever, ever, ever
제인이 도대체 언제 있었는데?
이거 언니.
gonna happen.
맞지? 언니, 언니. 저거는 누구야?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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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인이 좋아하는 거랑 찍어줄게.
Maybe someday
머리 좀. 진짜 제인이가 좋아하는 거 딱 모여있어.
그러네.
달팽이, 그리고 매트.
아, 이거 아르헨티나에서 온 거네. 아르헨티나에서 온 응.
선물 준 거야?
응.
어, 권재훈 진상. 진상.
Probably never, ever, ever, ever,
어, 무서워. 다 보이게 해놨는데?
찍었게 안 찍었게? 찍었게 안 찍었게? 천천, <laughs> 왜 이렇게, 약간 왜 이렇게 목도리 도마뱀 같이 뛰는 거야?
어, 제인아 근데
재밌어?
오, 우와, 무도 있어, 무. 무. 응, 알았어. 울었어? 무서워, 지금도? 팔이 있어? 제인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제인아.
네, 뭐, 레디 포 에버?
응. 악어새인가 봐, 얘는. 응. 헉, 제인아, 대박이다. 그치? 어, starfish도 있네. 또 뭐 있어? 어, 긴 꽃게도 있지. 헉, 제인아, turtle도 있어, turtle. 오, 어머, 어머, 어머. 대박. 재밌어? 이거 무서워? <laughs> 이 좋아하잖아. 그치? 헉, 잠자리도 있어? <laughs> 어, 짜잔. 우와. 제인이, 제인이 안에 들어가겠다.
오, 뽀뽀다, 뽀뽀. 뽀뽀. 그니까.
생각보다 잘했다, 엄청. 응. 재밌어, 재훈아?
바이바이.
<laughs> 겁쟁이.
<laughs> 미쳤어. 미쳤어.
혹시 아직 삐진 거야? 삐진 거 맞지? 흥? 가자, 재훈이. <laughs> 우와. 자, 잠수함에 들어갑니다.
들어오자마자 제인이 위에 있었네.
저기로 가서 볼 수 있나? 어.
그치? 와.
아빠랑 같이 가봐. 재훈이 머리 무슨 일이야? 제인아, 생일 축하해.
바이바이 했어, 재훈이가?
혹시 머리 그렇게 이쁘게 옆으로 일부러 한 거야? <laughs>
우리 재훈이 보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 보다, 그지?
사람 많을 건데. 맛있겠다. 양갈비도 두 개. 음, 기다려. 아, 고기를 여기서 구울 거야. 재훈아, 만지면 안 돼. 맛있겠다. 보여? 네, 너무 뜨거우니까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재밌어? 조심. 신기해? 이런 거 보니까?
이게 뭐, 뭐, 뭐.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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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이게 뭐.
맞아요. 귀엽다. 재훈아, 너는 중국 가서도 살겠다. 요구르트 잘 먹네, 중국 요구르트. 홍대 가고 있어.
아니, 근데 보를 몰라, 보를.
진짜? 신기하다. 아빠는 이거 못 보고 우리만 보고 있어. 맞지? 너무 맛있겠다. 헉! 우와. 우와. 아, 재훈이 너무 귀엽다. 맛있어져라. 이래. 재인아, 맛있어져라. 주문을 외워줘. 아빠 왔다. 어, 이제 조심. 얘들아, 조, 조심. 그냥 자리 바꾸고. 아니, 근데 저기가 더 안정적이어 보이지?
과연?
싸우면은.
친구 아니야.
아, 재훈이 혼이 봐봐. 중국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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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쿠르트 저거 엄청 잘 먹어. 제인이는 맛없다고 안.
제인아, 뜨겁다. 그거 가까이 가지 마.
절대 대면 안 돼요.
어, 레귤러. 음, 맞아.
재훈아, 앉아.
아니고, 이렇게야.
아, 그렇게야? 음.
근데 막 머리 괜찮아.
응.
맵지?
Thank you.
근데 왜 뽀뽀 안 줘?
어, 생일 축하해. 짠. 제인이 생일 축하해요. 짠. 뽀뽀도. 짠.
<laughs>
오케이. 생일인 기분이 어때요?
네, 안 돼, 안 돼.
좋아요. <laughs> 귀여워.
<laughs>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Happy birthday, 제인.
Happy 언니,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제인이. 사랑하는 우리 제인이.
Happy birthday, 언니.
와, 생일 축하해, 제인.
<laughs> 그 제인이 선물 주세요.
자, 제인아, 생일 축하해.
우리 제인이 선물 받으세요.
우리 제인이가 갖고 싶어 했던 레고예요.
우와, 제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레고예요.
<laughs> 어?
어, 뽀뽀 거는?
재훈이 거는 이거야.
아, 언니가 재훈이 이거 준대.
<laughs>
언니 이거 준대, 재훈이.
근데 나중에 집에 가서
오케이? 집에 가서 준대, 오케이? 응, thank you 해보고.
자, 언니 사랑해.
사랑해. <laughs>
일로와, 일로와, 재훈아. <laughs> 빠이빠이, 이모 빠이빠이 하고, 재훈아.
뽀뽀 갈래요. 아빠
이게 happy birthday야? 아니면 조롱이야, 지금?
아빠.
선물 버리고 갔어. 왜 이렇게 우리 집 애들은 장기자랑이 많은 거야?
어, 재훈아, 뽀뽀가 웃다. 자기 버리고 간 줄 알고.
<laughs> 너무 웃겨.
너 버리고 간 줄 알고 놀랐어? 그래서 다 뛰, 뛰려고 하잖아. <laughs>
표정 봐, 표정. 자,
자, 언니랑 같이 뛰는 거야. 자.
양꼬치 소화 다 되겠다. 조심하시오.
삐삐.
둘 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빠처럼 따라하는 거예요.
아빠처럼 뭘 따라하는데, 아빠 운전, 재훈이는.
운전.
아, 재훈이.
삐삐. 삐.
권재훈, 엄마 머리 좀 그만 잡아.
네.
이게 뭐야, 너 몇 살까지 잡을 거야?
아, 맞.
음.
음.
뚠뚠뚜두둔 뚠뚠뚠. 어, 어. 차만 타면 이런 표정 짓는 사람.
저요.
저요. <laughs> 저요 하는 거 들었어? 제인아, 예전에 엄마랑
그럼 아빠가 쭉 가라. 아?
옆으로 와, 옆으로. 아빠 옆으로 가잖아.
재훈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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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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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으로 해야 돼, 옆으로.
여기. 가자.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재훈이는.
가자, 가자! 아니, 엄마, 언니가 할 거야. 응? 아! 언니가 할 거라고. 아! 내가 할게. 아, 무조건.
아침 일찍 나왔는데 집에 오니까 이 시간인데 한글학교 갔다 왔으면 거의 뭐.
그치. 있어봐. 케이크 찍고 있잖아. 재훈아, 네 생일 아니라고요. 네 생일 아니라고요.
아까 고모가 제인아 전화했었는데 제인 생일 축하해 주려고.
재훈이 생일 아니야.
지금 같이 축하할까?
재훈이 생일 아니라니까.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제인이.
는 제인이의 축하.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되게 잘하는 거야? 생일 축하해.
와, 생일 축하해, 제인아. 뭐라고 해야 돼, 몽골어로 제인아?
우와.
Баярлалаа.
바일라.
아, 그치, баярлалаа.